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를 지지하는 문화강국 전남위원회가 오늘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전남 지역 문화예술인 2만 명이 참여하는 문화강국 전남위원회는 앞으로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인류 평화와 문화예술의 시대를 선도하는 문화강국으로의 정책 전환을 목표로 제시할 예정입니다.
한국 전남위원회를 출범하면서 그 연혁을 관통하는 시대적.
대한전문건설협회 전라남도회와 KTNG 전남본부가 전남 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금으로 각각 1,000만 원씩을 기탁했습니다. 대한전문건설협회 전남도회는 전남 지역 재해 예방활동과 사회 취약계층 지원 등 각종 사회공헌 활동을 추진해오고 있고, KTNG 전남본부는 소외계층 지원을 위해 임직원의 성금으로 매칭펀드인 상상펀드를 조성해 장학금을 기탁했습니다. 국토연구원이 전남의 주택 매매 시장을 분석한 결과 지난달 전남의 주택 매매 시장 소비 심리지수는 104.8로 한 달 전보다 8.1포인트 하락했고 전세시장 소비 심리지수도 4.4포인트 떨어진 94.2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토지시장 소비 심리지수는 6포인트 오른 104.3으로 나타났습니다. 완도군이 다음 달 25일부터 시작하는 해양치유 프로그램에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완료한 30명을 모집해 올해 첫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주요 프로그램은 해양기후를 활용한 노르딕 워킹, 필라테스, 해변 운동과 체조와 명상 등입니다. 지난해에는 3,700여 명이 해양기후 치유 체험에 참여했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